브이아이피 리딩방은 한 달 십만 원으로 후불 결제, 매달 마지막 주 금요일에 회비 입금을 받고 있습니다. 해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방 나가기 해주시면 되고 수익 괜찮으시면 회비 입금하면 되는 깔끔한 방식. 리딩방 문의는 카카오톡 아이디 케이케이케이케이 팔천오백팔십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쪽집게입니다. 대박 종목 꾸준히 추천드리는 쪽집게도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비트나인 메타버스. 오늘의 롤링은 좋았는데 추가 상승 이어갈 수 있을까? 증시가 문제로구만. 보성파워텍. 원전. 원전주는 끌고 가면 수익을 볼 것이냐? 기다려보자구. 피제이메탈. 알루미늄. 알루미늄의 꾸준한 상승세, 돌파라인 거래량 들어올 수 있을까? 물결표 사인. 차트 보여드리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기 종목은 비트나인입니다. 동사는 국내 유일의 그래프 데이터베이스 기술 연구개발 기업으로 그래프 데이터베이스, 소프트웨어 라이선스 판매와 기술 서비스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 동사는 현재까지 금융, 공공, 제조, 이트, 엔터테인먼트 등 다양한 산업에서 약 오십여 개 이상의 납품 실적 및 활용 사례를 보유하며 세계 최초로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와 그래프 데이터베이스를 함께 묶어놓은 하이브리드 그래프 데이터베이스를 개발하였음. 동사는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음악 저작권 프로젝트와 관련하여 유럽의 S사의 십일억 원의 매출을 달성하여 실적이 크게 향상. 현 종목은 메타버스 관련 종목입니다. 회사가 열정적으로 일을 하고 있으며 올해 흑자 전환을 하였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성장성이 충분하다고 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이며 아파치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며 중고거래와 개인대출 온라인 금융 업무 등 데이터 분석하는 핵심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데이터센터 등 많은 성장성이 있는 종목이기에 지수가 많이 불안정하여도 잡아볼 만한 종목이다라고 판단하기에 현 종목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단기 종목은 보성파워텍입니다. 동사의 주력 제품으로는 가스개폐기, 주상변압기, 송전철탑, 발전소, 변전소용 철구조물 등을 충북 충주공장 및 전남 나주공장에서 직접 생산함.
동사의 주요 영업 부문으로는 구조용 금속 판제품 및 공작물을 제조하는 철구조 사업 부문과 전기회로의 개폐, 보호장치를 제조하는 중전기 사업 부문으로 사업을 운영하고 있음. 동사는 한국전력공사를 주매출처로 두고 다양한 고객의 확보를 위한 다품종소량 생산체제를 통한 수익성의 극대화에 역점을 두고 세계 시장을 목표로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고 고객 만족에 품질 향상과 꾸준한 연구개발에 노력 중임. 현 종목은 원전 관련 종목입니다. 원전 이슈는 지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긴 하나 러시아 슬래시 우크라이나 관련으로 수급을 많이 죽이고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현재 추세상 죽이는 흐름에서의 물량을 잡고 있는 흐름을 보이고 있고 원전 관련 종목은 꾸준히 잡아가면 한 번씩 크게 쳐주는 종목이기에 잡아가도 좋다고 보며 현 종목의 추세가 최근 많이 좋아 보이므로 한 번 큰 거래량 돌파 흐름을 잡을 때까지의 기다려봐도 좋다고 보고 있지만 현재 시장의 변동성이 크고 원전 섹터의 수급을 죽이고 있는 상황이기에 분할적으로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단기 종목은 피제이메탈입니다. 동사는 적정한 원료의 재고 및 제품의 재고 확보를 통해 안정적으로 포스코 광양제철소에 판매를 하고 있음. 동사의 알루미늄 탈산제 제품의 생산은 해외에서 주요 원료의 수입 후 가공을 통해 포스코 광양제철소의 작업 환경에 맞게 일정한 순도 및 규격으로 알루미늄을 주조하며 소형 제품을 대량 생산하는 데 주요한 기술을 적용함. 동사는 전량 알루미늄 압출업체에 납품하고 있으며 포스코 공급사 중 탈산제 주요 공급사인 포스코엠텍의 공급량을 합산하여 시장 점유율을 추산하면 오십일 번지 퍼센트 사인을 점유함. 현 종목은 알루미늄 관련 종목입니다. 현재 러시아 슬래시 우크라이나와의 갈등으로 인하여 알루미늄 가격이 지속 상승 중이며 이외에도 석유, 가스, 비료, 옥수수 등 모든 게 다 상승 중입니다. 타 종목들은 현재 많은 상승을 보였다고 판단하고 있고 새 진입하기에는 살짝 부담이 있으니 추세가 아직 살아있고 전고점을 한번 잡을 수 있다 판단하여 현 종목의 알루미늄 관련 종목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러시아 슬래시 우크라이나와의 갈등으로 인해 증시가 많이 좋지 않고 변동성이 심한 시장이니 현 종목은 이외 가스, 석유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면서 진입 구간 잡아가시는 것도 좋습니다. 구독하여 꾸준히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혹은 오른쪽 위 카톡 아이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